안녕하세요. PSB 교직원 줄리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학교에 대한 소개 영상을 하려고 합니다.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학교는 EduTrust, 즉 싱가포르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가장 높은 등급인 4년을 첫 번째로 받은 6개의 학교 중에 하나로 굉장히 오래된 전통과 퀄리티를 보실 수 있고요. 네, 저희는 1964년에 정부 기관으로서 공무원을 가르치는 기관으로 시작을 하여서 2000년도에 사립화가 되어서 그때부터 국제학생들, 즉 한국 학생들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외에 싱가포르에 저희가 위치를 하고 있지만 중국에서는 4개의 브랜치, 그리고 베트남, 미얀마, 인도네시아 등등의 각각 저희가 브랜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보실 수 있듯이 많은 상을 수상을 하였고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5개의 파트너 대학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호주권에서 보실 수 있는 뉴캐슬, 울런공, 라트로브, 그리고 이번에 새로운 ECU, Edith Cowan University고요. 그리고 영국 대학에서는 코벤트리 대학과 에딘버러 네이피어 대학이 국제학생, 즉 한국 학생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 외에도 저희는 한국 대학교들과 다양한 교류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여름학기, 겨울학기마다 한국 학생들이 세종대, 인하대, 그리고 조선대 등등 각지의 대학교에서 많이 오고 있습니다. 네, 저희 학교가 유명한 이유 중에 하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경영 쪽에서 회계, 재무, 마케팅, 물류 등을 제외한 공대 쪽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기계공학, 전자전기공학, 그리고 또한 산업공학, 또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생명과학까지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캠퍼스는 총 2개로 하나는 시티 캠퍼스라고 문과 쪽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잭슨 스퀘어, 즉 토파요에 있는 STEM 캠퍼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쪽은 공과, 이과 계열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에서 보실 수 있듯이 저희 학교 위치는요, 이쪽이 동쪽 그리고 이쪽이 서쪽인데요. 중심가인 마리나베이, 즉 수영장이 있는 호텔을 볼 수 있는 위치에 저희 시티 캠퍼스가 있고요. 다른 캠퍼스는 토파요 쪽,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캠퍼스 시설을 보실 수 있는데요. 위쪽에서는 시티 캠퍼스 강의실을 보실 수 있고요. 이 밑에서는 저희 잭슨 스퀘어 STEM 캠퍼스의 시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는 총 12,000명의 학생들을 가지고 있고요. 한 40%가 국제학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한국 학생은 한 100명 정도로 한국 학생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 학교입니다. 국제학생이 많은 관계로 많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무료 공항 픽업부터 그리고 저희 외부 기숙사 시설까지 많은 것을 enjoy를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한 학생회나 학생 동아리도 많이 활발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만약에 공부를 하지만 다른 동아리 활동도 원하는 친구들이라면 굉장히 즐겁게 학업 생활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과 같이 취미에 따른 동아리 클럽이고요. 이쪽은 국가별 클럽입니다. 저희 한국 학생들은 한국 학생 클럽이 있기 때문에 추석이나 설날 때 같이 모여서 밥을 먹곤 합니다. 네, 이 외에도 취업지원센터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직접 취업박람회로 와서 이력서를 내고 인사 담당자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보시게 되면은 저희는 전공별로 취업 박람회를 두 번씩 1년에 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저희가 관계가 되어 있는 산업 파트너들을 이 웹사이트에서 보실 수 있는데요. 이쪽에는 보통 빈 자리가 나게 되면은 올라오기 때문에 공고가 이쪽에서 직접 apply를 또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트레이닝 워크숍 사진들인데요. 무료로 제공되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는 게 좋겠죠? 네, 마지막으로 저희 취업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끝내려고 합니다. 보시게 되면은 저희의 로컬 학생들의 취업률 통계를 보시면은 87% 정도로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국제 학생들은 당연히 비자 문제도 있고 그것보다는 낮은 추세인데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 빨간 박스 안에 있는 저희 국제학생 취업률인데요. 보시게 되면은 계속 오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각자 어떻게 하는지 개인 역량에 따라 취업은 결정되지만 저희 학교 학생들은 굉장히 잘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PSB 학교 소개였고요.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